저희가 지금 서버를 한 지 이제 4시간, 5시간이 됐는데 다이아가 줄어들지 않았어요. 더 늘어났고.
아니 501개 받으면 리액션 하지 말라니까요.
그게 방법이구나.
어떡해.
방법이군요.
이번 추석 연휴 24시간 방송이 하고 싶었던 우정잉 뭘 할까 고민하던 중 인생 최초로 마인크래프트 서버를 열어보기로 하는데
다이아 서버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득하게 진짜 다이아를 캐보자. 이름은 이제 우정 서버로 하게 됐고요. 자, 이벤트. 정시마다 스트레칭 3분. 스트리머들 너무 불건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시마다 무조건 스트레칭. 자, 그리고 2시간마다 점호 및 단체 게임을 진행합니다. 24시간 동안 12번이나 <laughs> 진행. 자, 그 다음에 라디오 DJ 릴레이 진행 해야 됩니다. 누군가는 해야 돼요. 누군가는 오디오를 채워야 된다. 자, 그리고 무조건 이제 N빵. 다 같이 캐고 다 같이 감내하는 진정한 우정을 찾을 우정 서버. 그래가지고 선택받은 아이들. 이 뜨거운 우정이 과연 파괴되는 건지 지켜지는 건지는
여기서 잠깐 우정 서버 룰 추가 설명 갑니다. 우정 서버는 24시간 노방종으로 다이아를 캐는 서버입니다. 다이아 할당량을 채우면 바로 종료됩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별풍선 후원으로 다이아 할당량을 증가시킬 수도 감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다이아 할당량은 10명의 멤버 모두가 공유합니다. 그러므로 상금 및 벌칙 모두 N빵입니다. 과연 이들은 다이아 할당량을 다 채울 수 있을까요?
됐다!
야, 우정이 왔다. 이제
먼저 얘기했어. 얘들아, 아, 우정 서버잖아. 아니, 우정 서버잖아.
소리 왜 이렇게 커졌어?
아니, 내가 말하는데 시끄럽다니.
아, 증폭이 너무.
아, 저 너무 신나가지고. Hi hi hi. 네, 들립니다. Hi hi hi. Hi hi hi. 최또 hi hi hi. 준비됐나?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다.
재밌겠다. 야, 왜 5명 왜 또 안 와?
오기로 했는데.
야, 우정잉 너가 친구 데려온다며.
내가 많이 데리고 온다.
야, 이게 뭐야? 지금 사람 이거밖에 없잖아.
10명이라고 하지 않았어?
아, 미안해. 내가 아,
걔 레전드라면서.
이게 단 건가?
아니, 걔 레전드로 내가 불러왔어. 내가 환각술 써가지고. 아, 해피 왔다. 해피 왔다.
아, 멤버 레전드라며.
레전드 멤버.
망했다. 아, 얼굴부터 개성 나가. 망했어. 얼굴 개성 나가. 뭐야?
레전드 멤버. 친구들 한 명 한 명 올 때마다 환호해줘야 돼요.
우 이렇게.
아니.
우 망했다. 우 이렇게.
망했다. 서버 망했다. 진짜 개반갑다. 와.
왜 언더복 입고 왔어요? 옷이 왜 저래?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서버 일단 시작을 해야 되니까.
버려.
오, 뭐야?
아, 여기에.
와.
모서리에 씨. 짜치는. 아니, 개어이없어.
짜치는 게 이게 서버 컬러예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각자 방이 있어요.
와!
자기 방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네.
예,
본인색 맞게. 와, 좋다. 나 올라가도 돼, 최또야? 여기서 방방이 뛰어도 돼?
와!
방방이
다 같이 여기서.
잠시 디코로 들어오실래요, 디코로?
왜 또 귀찮게. 아.
<laughs> 하하하. 아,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 점호하는 곳이고 그 점호 시간에 이쪽으로 모여주시면 점호하고 미니게임 할 거고요. 미니게임 성공하면 버프 타임 30분 드리거든요. 그 30분 동안 광물 2배. 오른쪽에 저희 남은 다이아 보이나요?
네, 보입니다.
저희 딱 100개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100개를 <laughs> 빠르게 캐면은 끝나는 네,
종료되는 거예요?
지금 출발해?
네, 지금 API가 그 여러분들 API 이미지 띄웠어요?
네. 네.
다이아는 대결이로 감소 증가 룰렛 받아서 다 같이 N빵하고 다이아도 N빵 하는 걸로. 지금부터 시작! 하겠습니다!
무섭게, 무섭게 증가하는데요?
아, 잠시만요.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이고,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8,000층이요. 아, 8,000개 금방 캐, 근데. 아, 아닌가. 아니, 남이 금방 캐. 제가 아니고. 아니, 다이아가 왜 하나도 안 나오냐고. 미치겠네, 진짜로. 아니, 진짜 이렇게 1도 안 나온다고? 이렇게? 하나도? 단 하나도? 영원히? 지금 <laughs> 쌓인 거 이 새끼 10,000개인데 <laughs> 이걸 영원히 평생토록. 갑자기 또 악질 나온다. 과거의 우정잉을 죽이자.
섭장님, 케이브라이트 켜주시면 안 되나요, 제발.
그게 뭐예요?
섭장이 제일 마크 초보인 것 같으면 개추.
나 초보야. 아! 너무 예쁘다. 몇 개 나온 거지? 35? 에? 예? 말이 안 되는데?
대진님 대결 미션 별풍선 101개 감사합니다.
방금 10개도 못 캤는데 30개가
진아님님 대결 미션 별풍선 501개 감사합니다.
내가 아까 일로 어디로 들어갔는데.
좀비 소리 나 미친. 어디야?
아, 근데 진짜 케이브라이트 기원 1일차 제발.
횃불 손에 들고 있으면 밝아지는데.
진짜 왜냐면 동굴 파밍이 안 됨. 진짜 동굴 파밍이 안 돼.
그게 뭐임?
파밍밖에 못함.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마크 개못하는 새끼가.
조심해.
아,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마크 개못하면. 아, 존나 왜 다 핵개센 거야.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지.
아니, 내가 왜 해야 돼 그거. 알지도 못하는 걸 왜 해야 돼? 야, 내가 어두우면 횃불 <laughs> 켜줄게.
아, 진짜 개 짜증나네.
횃불 벽에 달아줄게. 이제 좀 낫지. 어디로 가?
어!
와, 아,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저기, 무슨 말?
뭔 다이아야?
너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근데 어때? 우리랑 하니까 우리가 뭐라 해서 힘들어?
<laughs> 아니 그렇게 아 그런 CFP 같은 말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럼 내가 그래서 싫어 이러면 니 어쩔 건데.
그럼 내가 다시 그럼 귀향권 줄 테니까 돌아가라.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진짜 찐따 같아.
근데 이게 너의 모습이야 우정이.
아 뭔 소리야!
단톡에서 미치겠음. 두 인프피가 양쪽에서 썩지랄 하는 거
진짜 찐따 같아. 아 뭔 소리야. 자 여러분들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리부트 할 때 하더라도 스트레칭 다 하고 리부트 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칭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우스 손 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언제까지 웃으면서 할 수 있을까?
네.
자 여러분들 이제 한번 캐봤는데 첫 번째 점호인데 좀 어떠셨어요?
아 뭐랄까 외롭다랄까?
아 이제 조를 짜서 한번 가도록 합시다 그러면.
아 예! 좋습니다.
네네. 일단은 저희가 미니게임 해볼 건데 미니게임은 저를 보고 일단 한 줄로 서주시겠어요?
네.
저기 건물을 등지고 있어야 돼요. 등지고. 첫 번째 미니게임은 랜덤 방 들어가기 게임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걸로 설마 짝짓기 하나요?
네?
예? 아 예?
뭐지기요?
지금 자기 원래 방에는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
네.
다른 사람 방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인원이 다 이렇게 들어간 후에 그 방에 원래 인원보다 많은 인원이 방에 들어가면 실패고요. 다 같이 이렇게 잘 들어가면 성공!
네?
이제 게임 시작하면 마이크는 쓰면 안 되고 몸짓은 가능하고 기회는 총 2번 드립니다.
네.
이제 킹냥이님부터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됐다. 킹냥이 씨가 지금
인간 심리적으로 먼 방에 들어가고 그리고 4인용 방에 들어가려는
아 벌써 2명이 있어요. 네, 다음 분 출발하세요. 네, 다음 분 출발하세요. 어떻게 할지 고민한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다음 분 어디로 갈지 과연. 여기 들어가면 끝납니다. 여기 들어가면 실패해요, 그냥. 아, 됐습니다. 캬앙님 어디로 갈지.
2명 방에 들어가는 것보다 4명 방에 들어가는 게 개이득 아니야? 아, 소리가 나는데? 4명 있나 본데? 아, 여기도 소리 나는데?
여기는 소리가 안 나는데? 어?
아, 여기로 들어갔어! 와! 미친! 지금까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끼끼님 가시면 됩니다.
여기가 우리 방이고, 근데 뭔가 큰 방에 많이 들어올 것 같지 않아? 여기 큰 방이잖아. 여기 섭주 방이잖아. 나 저기 끝방. 어? <laughs> 잠깐.
아! 또 상자를 미친듯이! 와, 바로 들어갔다! 와! 지금 나머지 인원만 4인실 들어가면 끝납니다. 사실 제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난이도가 쉽거든요? 네, 다음 햇빛님 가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제 2인실 방에 가면은 망하는 거예요.
어? 없는데?
네, 다음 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어디 들어가 볼까?
네, 마지막 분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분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너무 웃겨. 뭐라고 생각할까? 어? 잠깐만. 잠시만요. 자기 방, 원래 방에 들어간 분 한 분도 없나요?
네.
성공! 와, 이거 진짜? 님들아, 아니 이게 된다고? 아니 저희의 우정이 지금 빛을 발했어요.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 40분부터 버프 타임이니까 조 짜가지고 나가면 됩니다.
네.
저 어떻게 짜요?
조 어떻게 짜요?
여러분들 조를 못 짜겠으면 제가 짜드릴게요.
아, 알아서 서로 짜요.
야, 우리 셋이서 있나 보다. 가자. 가자.
수탁님 저희 가요.
아, 저 이미 조 짜여져가지고 예단이 돼 있어가지고.
아, 아니, 햇빛님 제가 예다님이랑 갈게요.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제가 예다님이랑.
PVP 안 되는 서버인데 열받게 하지 마세요.
아, 이러면 안 돼요. 우리 다 같이 사이좋게 가요, 예.
아니, 저 예다님이랑 파기로 한데 얘기해놨다고요.
예, 사이좋게.
근데 예다가 나한테 같이 가자 했는데 예다를 데리고 갔어.
자, 어디 갈 거야?
아니 미친 예다님 킹냥이랑 같이 가기로 했다잖아.
킹냥이 저기 캬앙님이랑 가세요.
아니요, 두 분 다르게 가세요. 다르게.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고.
개입하지 말아주세요.
아, 별로인 것 같아요. 예다님 같이 가요, 저랑.
아니, 이미 정을 붙였는데 뭘 또 바꾸나요?
뭔 개소리예요, 진짜. 개 때릴까.
예.
예다님 지금 속이 시커매요.
아, 지금 두 분 진짜 우정 서버지 서버 아니잖아요.
벌써부터 견제하네. 아니, 예다님 맨날 가죠. 시끄러우니까.
아, 둘이 뭐야 진짜. 여사친 남사친이 없다니까 이거 진짜.
다음에 남자 5명 여자 5명 이렇게 해주면 안 돼? 기분 안 좋네.
사랑 서버로 할게 내가. 사랑 서버.
이거는 근데 내가 다이아를 캘 게 아니고 다이아 감소를 해달라고 해야 돼. 감소.
어동님 대결 미션 별풍선 501개 감사합니다.
얘들아 뭐해? 아, 어동님. 아니 이게
대결 미션 별풍선 501개 감사합니다.
가만히 있으세요 좀.
근데 우리 지금 이거 2시간 해서 제출한 다이아가 총합해서 1000개인데.
어, 맞네. 그러면은 야, 열 몇 시간 하면 되네. 열 몇 시간 동안 캐면 끝나네.
근데 그동안에 시청자 자고 있냐?
혹시 감소 누가 해줄 수도 있잖아.
감소 형님들 제발.
<laughs> 자, 스트레칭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셋, 넷, 넷, 둘, 셋, 넷.
아, 또 16층 갔잖아. 이것도 뭐야?
아니 왜 늘어나냐고. 아무리 캤는 캐도 캐도 늘어나냐고.
아니, 진짜 누구야?
아니 이거 신청 가능한 건가요?
저희가 지금 서버를 한 지 이제 4시간 5시간이 됐는데 다이아가 줄어들지 않았어요. 더 늘어났고.
아, 범인 누구야?
아니 501개 받으면 리액션 하지 말라니까요.
그게 방법이구나.
어떡해. 무시 철저히.
아니 무시하라고요?
철저히 무시를.
한번 잘 캐서 저희가 조기 퇴근을 하는 게 좋잖아요.
맞아요.
네, 한번 조기 퇴근을 노려보는 미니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미니게임은 진행하기 위해서 임의로 팀을 나눴는데요. 일단 1팀이 이 상자 앞에 잠시 와주실래요? 첫 번째 줄만 랜덤으로 가져가세요. 그러면 일단 안에 숫자가 들어있을 거예요. 제가 만약에 뭐 덩치가 큰 동물이라는 주제를 드려요. 그러면 100이 덩치가 큰 거고 작은 게 1이 덩치가 작은 동물이에요. 자기 숫자를 비유로 표현해야 돼요. 그래서 이 카드들을 오름차순으로 작은 순서부터 큰 수까지 정렬을 하면 성공입니다.
눈치로 해서?
네, 비유로. 첫 번째 주제는 유명한 노래입니다. 1이 유명하지 않은 노래, 100이 유명한 노래입니다.
아, 주제가 너무 어려운데? 야, 1팀 누가 좀 먼저 내봐라.
아, 진짜 진짜.
내봐라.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자, 다음.
캐나다 애국가.
아, 예?
이거 1이다 1이다.
에스파의 리치 맨이요.
아, 이거 완전 유명하지.
신곡이잖아, 신곡.
난 이 노래 오늘 처음 들었는데.
리치 맨?
그럼 여기.
요즘 나온 노래긴 해, 근데.
붉은 장미.
오케이, 붉은 장미 확인.
유명한 거 아닌가?
붉은 장미 나 처음 들어봐. 아, 마이고미는 진심 일족이고.
1이에요.
아니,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보다 붉은 장미가 유명하지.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는 나도 아는데.
붉은 장미가 더 유명하지.
붉은 장미를 더 알긴 하는데.
난 붉은 장미는 난 처음 들어봐.
싫어요. 뭐 잘 몰라.
아니 수탉님 언제?
아, 수탉님 빨리 내세요. 어,
게임하는 사람 자러 갔나?
아, 수로타크님 진짜.
존재만으로?
존재만으로?
존재만.
존재만으로?
존재만으로? 야, 존재만으로가 뭐야?
노래야?
일단 마이곰이 해피 무조건이고 캬앙 최또 수탉.
이 캐나다 애국가가 캐나다인 기준으로 하면 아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 아니야?
잠깐만.
우리는 한국인인데?
아, 우리 기준으로 냈지 않았을까 아마도?
그래.
그래, 아무리 마이고미가 캐나다인이라고 하지만 여기까지 표출하진 않았을 거야.
아니 존나 자기중심적으로 한 거면 어떡해?
아, 저거 나는 트로트가 싫어. 누구 노래예요?
임창청.
임창정님 노래. 그럼 이렇게 마이곰이 캬앙 최또 해피.
그럼 이렇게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마이고미님부터. 마이곰이 5.
에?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오.
그다음 24.
캬
오, 나이스.
나이스.
수탉 39.
와!
최또 52. 해피 48.
아니 해피야 무슨.
아, 해찬
하면 안 되지.
굳이 왜 에스파 얘기한 거지?
아, 그러니까 리치맨이랑 뭐 거의 한 80 아니야?
근데 나는 아니 나는 그 나보다 높은 사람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에스파 15번 딱 그 점수 정도다.
단 한 명 때문에.
자, 다음 주제 발표할게요. 따뜻한 위로가 100, 뜨거운 위로가 1입니다.
네, 저 바로 갈게요. 그랬구나.
그래, 그랬구나.
뭐야? 아니 뭐야? 저 할게요. 아이고 속상했겠다. 어떡해. 힘내보자.
어쩌라고, 네 잘못이겠지.
아, 이거다. 이거다.
첫 번째 해피 2.
오.
자, 그 다음 마이곰이 42.
예?
예?
수탉 35.
예?
아, 예?
님들아, 아니 잠시만요.
캬
아, 왜
아, 예?
아니 나는 앞에 사람들이 한 자릿수인 줄 알았어.
자, 팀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멋있을 것 같은 필살기 대사입니다. 우정잉 할게, 우정잉. 받아라 롤링 썬더 슈퍼 죽음의 광선.
잠깐만. 받아라 사랑의 광선 빔 뿅뿅뿅.
오늘만을 기다렸다. 네가 이길지 내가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마.
약간 절실한데 이거?
킹냥이 57.
내가 없나?
여러분 실패인데 마지막 한 번 성공하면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실패인가요?
와.
한 번 더 갑시다. 이번에 그러면 좀 쉬운 걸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주제가
아니 게임 1시간 했는데 우리 피부 엄청 망해.
아, 진짜.
우리 게임 엄청 오래 걸렸어. 20분 뒤에 다시 스트레칭이야.
자, 이번 주제는요. 자주 가는 장소입니다.
아, 좋은데?
저 킹냥이 되겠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저는 화장실.
야, 이거 완전 100 아니야, 100?
저 낼게요, 우정잉.
네.
주유소 화장실.
에? 아, 너무 어려워. 아, 미치겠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힌트 줬다. 힌트 줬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그렇구나. 나는 그러면 오페라 하우스 화장실.
예?
야, 이거 힌트 줬다 이거.
아니, 그럼 예다가 킹냥이보다 더 뒤지.
이거지,
디즈니랜드랑 오페라 하우스
이거지.
들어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오페라 하우스 안 가잖아.
저는 그러면 마지막에 저죠. 저는 대형마트 화장실.
대형마트가 더 자주 가지, 그치?
이거다.
오케이, 이거 맞으면 저희가 이때까지 미니게임 했던 게 물거품이 안 될 수 있어요.
제발.
자, 제발. 자, 예다님 14.
오, 오케이.
오케이.
킹냥이님 10. 오. 우정잉 17, 민결이 61, 끼끼 86이었습니다.
아.
갈게요. 진짜 다이아 캐러 갈게요.
이연 킹창 에바지야.
아, 다이아 너무 안 나오는데?
건빵을 달고 지금 내가
아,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아.
안녕하세요. 우정 FM DJ를 맡은 우정잉입니다. 6시간 정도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즐거우신가요? 슬슬 잠이 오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무셔도 좋습니다.
왜?
이거 어떡하지?
나도 돼, 나도 돼. 가자, 내려가.
야, 미쳤다 진짜로.
와, 대박이다.
와.